시금치 흑금초 여기 평수가 여기 너무 많이 뿌려놔가지고 이 섞은다고 섞어놓은 게 섞어가지고 한 개씩 새로 골타가지고 아까워서 이렇게 심어놓은 거. 한 줄, 두 줄, 세 줄 먹으려고 심었는데 씨값이 흑금초가 3만원, 3만원짜리가 70평인데 여기 뭐 70평에 뿌릴 걸 10평도 안되게 다 뿌려버렸네. 진짜 모종 뿌려놨다 하는 표현이. 아, 지금 안 그래도 누가 지인이 온다길래 당근 주는 사람이 온다길래 내가 이거 한번 시금치 작업 뭐 캔마하고 모두싹을 뭐 일주일에 거의 뭐 한 번씩 줬으니까 맛은 보장한다고 봐야지. 보자. 이 섞어줘야 되니까 섞는 것도 장난이 아니에요. 시금치, 흑금초. 원래는 이거 한 좋은 땅에 뭐 여기도 미끄럼도 많이 들어갔지만 잘 안 되는 게 여기가 원체 매립토라서 재작년에 매립했나? 매립토를 해서 했는데 힘들어요 여기가. 그러니까 좋은 놈은 얼마나 클지 모르지만 큰 거 하나 뽑을까. 우리가 다 먹지를 못하기 때문에 주위에 이걸 솎아 너무 아시는 분들 줘야 돼. 시금치. 이 사람들 이거 먹다간 딴 거 못 먹는다니까. 흑금초.